자, 이 사주는 이제 세력으로 보면 목화세가 왕하죠? 목화세가 왕해. 그래서 목화가 금수를 제압하는 거야. 그런데다가 금수는 두 개밖에 없죠? 이게 보면 목화가 금수를 잡는데 천간에 금수세가 없잖아. 그런데 지지에 두 개밖에 없잖아. 이럴 때는 이걸 뭐라 그래? 적포구조잖아. 적포구조가 되는 거야. 적포구조니까 무조건 반대 세력이 오면 좋죠?
네.
그러니까 금수운이 길하다 이렇게 하는 거야. 금수운이 길하다 이렇게 사주를 잡는 거야. 자, 세력은 일단 세력으로 봐도 뭐야? 적포구조니까 좋은 사주죠? 내 세력이 강한 거야. 두 번째로는 목화 상관격이죠. 목화 상관격이야. 목화 상관격에 뭐를 봤어? 인성을 봤죠? 그래, 상관격에 인성 봤으니까 원래는 이게 관직이죠? 원래는 관직을 하는 거야. 목화 상관격에 인성을 봤으니까 관직이 된 거야. 상관격으로 봤을 때는 그래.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또 뭐가 있느냐면 목생화 화생토가 있죠? 목생화 화생토. 그러면 뭐야? 식신 생재격이 되는 거야. 식신생재격. 식신생재격. 그러니까 식신생재격이니까 이거 뭐 하는 사람이야? 사업하는 사람이야. 사업하는 사람이 돼. 그런데 이게 또 보면은 네 번째 보면 이거는 사주가 여러 가지가 많아. 이 갑목이 해수를 받죠? 그러면 뭐야? 갑목이 해수를 받으니까 이거는 활목이죠? 활목이 뭐를 봤어? 꽃을 피웠단 말이야. 꽃을 피웠어. 활목이 꽃을 피우면 여자가 활목인데 꽃을 피웠어. 그런데 이 또 해 중에는 또 뭐가 있어? 갑목이 있죠?
지지는 하체라고 그랬잖아. 그렇죠?
네.
지지는 하체, 천간은 상체야. 근데 하체에 갑목이 있으니까 이게 갑인이나 마찬가지죠? 인목은 뭐야? 큰 나무죠? 큰 나무니까. 그러니까 이 여자는 뭐야? 키도 크고
얼굴도 예쁘고.
꽃을 피웠으니까. 키 큰 나무가 꽃을 피웠으니까 키도 크고 미인이죠? 미인이야. 그래서 아, 이 여자는 키도 큰 미인이구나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런데다가 이 보면 이 사주에 보면 항상 이 병화 있죠? 이 병화. 이 병화는 이 예능의 이 병화가 사주에 중요한 역할을 하잖아. 근데 이 병화는 중요한 역할을 해. 왜 중요한 역할을 하냐면 활목에 꽃을 피우는 역할도 했죠. 그렇죠. 그 다음에 뭐야? 상관격을 이루어졌죠. 그런데다가 또 식신생재에 보면은 또 이 병화가 식신생재격에 뭐를 했어? 식신의 역할을 했죠. 식신생재격에서는 중요한 게 식상이야, 식상. 그렇죠. 식상과 재가 중요한 거야. 식상과 재가 중요한데 이 식상이 됐잖아. 그러니까 이 병화가 이 사주에 중요한 역할을 해. 아주 중요한 역할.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병화가 사주에 중요한 역할을 할 때는 되게 예능이야, 예능. 예능 분야야. 그래서 실제 이 여자는